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 리뷰하고 있고요. 이번 영상은 스킬즈 2부인데 이전 영상에 이어지는 내용이고요. 스킬즈에서 플레이 가능한 게임들의 포지셔닝과 스킬즈는 기술 기반 게임이라고 표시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인즉슨 뭔가 실력이 더욱더 중요해지는 게임들, 실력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게임들이 앞으로 스킬즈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또 간단히 다루고 앞으로도 이 주제를 계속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전 영상에서 했던 얘기 잠깐만 더하면 스킬즈는 젊은 유저가 상대적으로 적고요. 대부분 카드게임 위주로 플레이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매출 상위 게임도 그렇고요. 전반적으로 보드게임이나 카드게임 같은 종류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엑싯게임즈와의 파트너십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엑싯게임은 개발자가 멀티플레이어 게임을 만들 수 있게 하는 소프트웨어고요. 레이싱이나 1인칭 슈팅 게임, 배틀로얄, 전투와 같은 인기 있는 게임들을 개발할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요 기사를 보시면 스킬즈의 투자 주의점을 강조하는 건데요. 스킬즈가 기술 기반 게임을 중요시한다기보다 운이 더 많이 작용하는 게임에 더 치중을 하고 있다. 요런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스킬즈는 도박이 아니냐, 요런 문제를 제시하고 있는 건데 저는 이게 사실 나쁘다고 보진 않습니다. 왜냐면 스킬즈의 포지셔닝으로 보면 전 두 가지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 기존에 이 왼쪽에 있는 게 스킬즈를 여태까지 상승하게 했던 게임들의 큰 분류라고 봐요. 그러니까 gamble 위주, 운이 작용하지만 실력도 역시 조금은 들어가 있는 게임들, 따지고 보면 온라인 카지노나 카드 게임류가 현재까지 스킬즈의 상승을 이끌어왔던 거고, 오른쪽을 보면 앞으로 스킬즈가 가야 하는 게임들의 방향성인 건데요. 실력, 스킬즈가 말하기로 기술 기반 게임이죠. 그리고 배틀 방식, 그리고 조금 더 고급 사양의 게임들, 이제 막 개발을 시작할 거고 하고 있는 게임들, 이 여기에 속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요 문제 제기는 크게 나쁘다고 보진 않는데 일단은 이러한 사람들의 시선이 있다. 스킬즈는 도박이 아니냐, 이런 느낌인데 어느 정도 맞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서 매출이 꽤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계속 더 많이 키워야 될 부분인 건 명확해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좀 정리해보면 스킬즈의 매출 상승은 현재까지, 그러니까 오늘까지로만 보면 단순 카드게임 위주의 도박성이 포함된 게임들이고, 근데 문제는 사용자가 정체됐다는 게 좀 문제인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볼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여태까지 성장을 잘 봐왔는데 그러면 과연 스킬즈의 미래의 게임은 무엇이 될까? 라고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1년 뒤, 2년 뒤의 스킬즈의 모습을 궁금해할 수 있잖아요. 물론 앞으로 규제가 많이 풀리고 뭔가 더 많은 이런 도박 비슷한 게임들이 도입이 되면서 이쪽 매출도 분명히 오를 테지만 어쩔 수 없이 기술 기반 게임이 더 필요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갈 텐데, 네, 스킬즈는 일단 게임이 많아져야 하고요. 근데 문제 아닌 문제는 보통 게임사 같은 경우는 다음 게임 출시 일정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좀 기대감을 갖고 회사의 주가도 좀 받쳐주는 게 있는데, 스킬즈 같은 경우는 이 기술 기반 게임들은 이제 막 시작을 하고 있는 단계이다 보니까 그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1년 뒤에 이 게임이 나오면 매출이 더 오르겠지, 2년 뒤엔 더 오르겠지, 요런 가늠을 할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파트너십이 꽤 큰 의미가 있다. 네, 이게 뭐 당장 뭐 주가를 끌어올린 요소는 절대 아니고 어떤 게임이 나올지 모르니까요. 하지만 그런 게임을 개발할 수 있는 환경으로 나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개발자에게 더 친절한 플랫폼이 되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고, 그러면 제가 이렇게 기술 기반을 강조하고 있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 아니 그거 기술 기반이 왜 필요해? 지금 하고 있는 거 잘해서 더 파일을 키우면 되지 않냐. 물론 맞는 얘기인데 스킬즈가 본인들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이 내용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스킬즈가 왜 이 부분을 노력해야만 하고 노력하기 위해서 다양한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스킬즈 개발자 문서에 들어가시면 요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일단 스킬즈는 상품을 놓고 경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한다고 하고요. 본인들이 정의하기로 스킬즈에서 구동되는 게임은 확률 게임이 아니고요, 기술 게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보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완벽히 확률을 통해서 승패가 갈리는 게임이 아니고 운이 작용을 하지만 그 안에서 분명히 플레이어, 그러니까 유저들이 뭔가 선택을 통해서 승패가 나뉜다는 거죠. 그래서 요게 가장 중요하고, 이렇기 때문에 스킬즈의 토너먼트가 합법화되고 있다는 내용인데, 우리가 볼 때는 그 경계가 좀 모호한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스킬즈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네, 기술 게임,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조금 더 실력이 중요시되는 게임이 스킬즈의 앞으로의 미래가 될 것임은 스킬즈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역시 이 생각을 저희만 하는 게 아닙니다. CNBC 앵커가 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네. 근데 CEO의 대답은 no였고요. 이 내용은 아래로 좀 내려보면 이해가 되실 텐데, 역시 같은 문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스킬즈 개발자 문서에 가면 있는 내용이고요. 스킬즈는 토너먼트 도박인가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도박이려면 이 세 가지 내용을 충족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상금이 걸려 있거나 지불 대가가 있거나 우연에 따라 결정되는 결과라고 하는데, 이 중에서 한 개라도 없으면 도박이 아니라고 해요. 근데 스킬즈는 이 3번 부분에서 빠져 있어서 도박이 아니라고 하고 있는 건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땐 조금 모호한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법적으로 문제가 있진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스킬즈를 바라보고 뭔가 기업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다들 생각할 거잖아요. 근데 현재까지의 모습은 조금 그 경계가 모호하고 도박인지 아닌지 사람들도 잘 모르겠다는 의견이 분명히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앵커도 이런 질문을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여기 보시면 스킬 기반 게임, 그러니까 기술 기반 게임과 확률 기반 게임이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본인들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기술 기반 게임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실력에 따라 결과가 갈리는 게임은 여기 보시면 전략과 전술, 물리적인 조정, 그리고 힘, 그리고 기술과 전문 지식, 또 지식의 사용 등으로 승패가 갈려야 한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뭔가 무작위적으로 승패가 갈리지 않는다라는 건데, 우리가 볼 때 이런 게임들이라고 하면 당연하겠지만 뭐 스타크래프트나 우리가 알 수 있는 뭐 롤이나 배틀그라운드나 당연히 이 게임이 이 범주에 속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스킬즈가 가고자 하는 방향은 분명히 이 방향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게임이 더 많이 나와야 본인들이 추구하는 어떤 게임의 토너먼트에도 부합하는 모습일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 엑싯 게임즈와의 협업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물론 좀 시간이 있어야겠죠. 네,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이 위에 있는 내용이 어떤 의미냐면 이 영상을 보시면 되는데, 이 영상이 이 게임에 대한 홍보 영상인데요. 매출이 거의 가장 높은 게임의 홍보 영상이거든요. 유튜브 광고 보시면 이게
Oh my god!
누가 봐도 도박 냄새가 물씬 풍기는 광고입니다. 네.
$250 playing Solitaire Cube. Oh, yes! Oh my god, I just won $500 on Solitaire Cube. We just won $1,000! And I just won $20. So, needless to
보시면 그냥 돈을 벌고 있다, 난 돈 잘 벌고 있어, 뭐 이런 느낌의 광고를 계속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네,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게 과연 기술 기반 게임, 그러니까 뭔가 실력으로 좌지우지되는 게임의 광고 홍보인가? 그 생각이 좀 들긴 하죠. 그래서 사람들도 역시 이 앵커 같은 문제 제기를 좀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이 포지셔닝이 완전 다릅니다. 스킬즈가 갖고 있는 게임의 두 가지 부를 나누자면 이 gamble 부분, 그러니까 뭔가 진짜로 약간 도박성 짙은 게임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니즈가 분명히 있는 거고, 현재까지는 이 게임이 많은 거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연령층이 아무래도 그런 걸 많이 할 만한 연령층, 이 30대, 40대, 50대가 월등히 많은 거죠. 연령층으로 볼 때. 근데 이런 게임들만 가지고서는 절대로 이 18세부터 25세의 이용자, 라이트한 유저를 끌어오기 좀 어려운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죠. 이 도박성 뭔가 짙은 광고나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더 나은 게임 개발이나 아니면 게임을 가져오거나 하는 방법이 분명히 필요한 거고, 네. 그래서 스킬즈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냐, 네, 이 내용들을 쭉 보면 스킬즈는 게임이 기술 기반 게임인지 평가하기 위해서 본인들만의 통계 모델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게임을 가져와도 이 게임이 실제로 운의 작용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꽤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조금 그 물리적인 엔진을 좀 만지겠죠. 그래서 조금 더 공평할 수 있게 뭔가 개인의 선택에 따라서 결과가 좌지우될 수 있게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숙련화에 따라서 뭔가 달라질 수 있는 게임을 만들게 노력하고 있다고 하고, 이 역시 개발자 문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네, 기술, 그러니까 실력, 그러니까 기술 기반 게임이기 위해서는, 네, 실력이 게임의 승패를 좌지우지하는지, 뭔가 기술에 따라 달라지는지, 뭔가 비숙련된 경쟁자보다 이점을 갖는지, 숙련된 유저가, 그리고 추측만으로 내릴 수 없는 중요한 결정에 포함되어 있는지, 기타 등등 어쨌든 이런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는 게임이어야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내용들을 대입해보면 게임을 가져와서 스킬즈에 출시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개발해서 이 내용들을 충족해서 게임을 낸다는 것도 역시 그렇게 쉬운 부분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의 유명한 게임들을 좀 이렇게 만져서 갖고 오는 건 오케이 괜찮다 치는데, 새로운 게임들을 개발하고 출시하는 데 있어서 이 내용들을 좀 충족해야 하니까, 그러니까 스킬즈가 추구하는 기술 기반 게임이라는 그 가능성 그리고 또 그 정체성을 충족시켜야 하는 부분이 좀 있어서 아무래도 새로운 게임이 출시되는데 조건이 좀 까다롭지 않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시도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네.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1편, 2편 정리하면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운이 작용하는 게임을 많이 취급할 수밖에 없고 더 많이 많아져야 하는 것도 분명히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포지셔닝상 뭔가 도박에 짙게 빠져있는 사람들을 위한 현재의 모습은 그대로 더 커져야 하는 거고, 플러스 알파로 실력 기반, 기술 기반 게임이 더 많아져야 하는 건데요. 앞으로 더 잘 될 거라고 봐요. 근데 이 실력 기반이나 기술 기반 게임에서 조금 매출이 괜찮게 나오는 게임이 나온다고 하면 장담컨대 스킬즈의 주가는 지금과 같은 주가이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마 현재까지는 여기에 대한 가능성을 말로만 보여주고 뭔가 파트너십으로만 보여줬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그 기대감이 뭔가 확 터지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막 하고 있는 거니까 이 부분을 아마 앞으로는 충족시켜 줄 것 같고, 네, 사람들도 역시 저와 같은 생각일 거라고 봐요. 스킬즈가 현재의 모습 다 알겠는데 그럼 앞으로 너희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보여달라 라고 계속 질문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뭔가 큰 반등이 없는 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다양한 기업과 역시 협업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트리비아 크랙은 조금 캐주얼한 게임이지만 되게 쉬운 게임이지만 어쨌든 그런 게임, 그리고 중요한 엑싯게임즈 같은 기업들과 협업을 하는 거고, 카드와 보드게임 관련 매출 아주 괜찮고 규제가 좀 풀리면서 이 부분의 매출은 꾸준히 늘어나야 하고 당연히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계속 강조하지만 실력 기반의 게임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아마 뭐 1, 2년 내로 좀 성과를 거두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든 내용을 다 포괄할 수 있는 마법의 단어는 스킬즈는 이제 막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까지 이 도박성이 좀 있는, 그러니까 운이 작용하는 게임들 성장을 한 거 맞는데 이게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오히려 스킬즈는 지금 되게 잘하고 있습니다. 매출 거의 뭐 계속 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그 다음을 바라보고 있는 거다. 그래서 네, 스킬즈에게 기술 기반 게임이 뭐가 없을까라고 기대하고 있는 중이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하면 잘하고 있다는 거고, 네, 기술 기반 게임 나오면 좋다라는 내용이고, 뭐 꽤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근시일 내로 이런저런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스킬즈 본인들도 아마 이 부분에 대한 지적을 꽤 많이 받고 있고 이미 현재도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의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네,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스킬즈는 3편에서 다시 영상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